안녕하세요. 황수비수학 오민규입니다. 오늘 준비한 문제는 중학교 3학년 1학기 2차 함수 문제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문제 먼저 보겠습니다. 두 가지 2차 함수가 있고요. 이 2차 함수에 대해서 x축의 수직인 직선과 만나는 점을 A와 C, x축 위의 두 점을 B와 D라고 합니다. 이 네 가지 점 A, B, C, D가 정사각형을 만들 때 D값의 최대값을 large M, 최소값을 small m, 그 둘의 합을 찾아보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간단하게 그래프를 그려서 어떻게 생겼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2차 함수는 꼭지점이 마이너스 1,0이고 y절편이 1에서 만나는 2차 함수의 모양이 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2차 함수는 꼭지점이 2, 마이너스 6에서 생기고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되겠죠. 또한 x축의 수직인 직선 x는 t라고 정리해주겠습니다. 위에서 만나는 점을 A, 밑에서 만나는 점을 C, 그리고 x축에 만나는 점을 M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x축의 점 B와 D에 대해서 A, B, C, D가 정사각형을 이룬다고 합니다. 정사각형의 특성을 살펴보면 직사각형의 성질 때문에 대각선의 길이가 똑같아지고요. 그리고 평행사변의 성질로 대각선의 서로를 2등분하고 있겠죠. 그래서 M의 좌표를 찾은 뒤에 M부터 A까지, M부터 C까지의 거리가 같아지는 걸 활용해서 D와 B의 좌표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A의 좌표를 T로 표현해보면 T, T의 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1, 그리고 C의 좌표는 T, 마이너스 2t의 제곱 플러스 8t 빼기 10. 아까 설명했듯이 A와 M, M과 C의 거리가 같기 때문에 절대값의 합은 2배가 되고요. 일반적인 합은 0이 될 겁니다. 따라서 t의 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1, A의 y좌표와 C의 y좌표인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8t 마이너스 10 는 0이 될 겁니다. 식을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10t 마이너스 9는 0이고요. T의 값이 1과 9가 나올 겁니다. 첫 번째, t가 1일 때입니다. T가 1이라면 A의 좌표는 1,4, C의 좌표는 1, 마이너스 4가 됩니다. 대각선이 만나는 점부터 꼭지점까지 거리가 4니까 M의 좌표 1,0에서 오른쪽으로 4만큼 이동한 D의 좌표는 5,0이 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두 번째, t의 값이 9일 때입니다. T의 값이 9일 때 A의 좌표는 9,100, C의 좌표는 9, 마이너스 100이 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M의 좌표 9,0에서 오른쪽으로 100만큼 이동한 D의 좌표는 109,0이 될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5,0의 x좌표가 최소값인 small m이 됩니다. 109,0의 x좌표가 최대값이 되고요. 따라서 최대값 109와 최소값 5의 합 114가 이번 문제의 정답이 됩니다. 여기까지 황수비수학 오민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